공기업에 가고 싶으시면은 공부를 하세요. 공기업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기업만 두 번 입사한 유튜버 퇴근한 연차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기업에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말한 대로만 하면 무조건 들어갑니다. 당신도 갈 수 있어요. 첫 번째, 공대에 가서 기사 자격증을 딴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공기업은 기술직이 자리가 많습니다. 물론 사무직이 주인 공기업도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기술직이 자리가 많아요. 그러니까 기술직을 노리세요. 공대를 가서 기사 자격증을 따세요. 기사 자격증을 따면서 입사 요건도 채우고 전공 필기 시험도 준비를 하는 겁니다. 내가 만약 예체능이거나 문과다, 학점은행제로 돌리든지 어떻게든 해서 기사 자격증 하나 따세요. 두 번째, 엔씨에스만 죽어라 파세요. 우리나라 공기업은 엔씨에스가 다예요. 이건 뭐 더 말씀을 드릴 게 없어요. 엔씨에스는 모듈형 위주로 준비를 하시고, 뭐 같이 피셋 섞은 뭐 기이한 형태의 시험을 보는 곳은 많지 않으니까 무조건 모듈형으로 준비하시고 피셋도 조금씩 풀면 좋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시간 재면서 푸세요. 세 번째, 입사 지원을 하세요. 내가 어딘가 가고 싶겠죠? 뭐 입사 지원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소서입니다. 면접 때 면접관들이 자소서를 보고 질문을 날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정말 있는 일만 쓰시고 자기가 답변하기 쉽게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이나 이런 걸 적는 게 좋겠죠. 네 번째, 필기시험을 칩니다. 뭐 지금까지 엔씨에스를 열심히 공부하셨을 거니까 푸시면 돼요. 간단하죠? 근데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다 풀려고 하지 말고 쉬운 것만 골라 푸세요. 그리고 전공은 무조건 기사급으로 준비하시고요. 다섯 번째, 자 이제 필기를 붙었어요. 그렇다면 면접을 봐야 되겠죠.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 면접장에 들어가면 나는 일 시키기 편하고 윗사람 말을 아주 잘 들으며 군대 생활을 에이스로 한 사람이라고 어필을 하세요. 공기업은 똑똑하고 능력 있는 것보다 일 시켜먹기 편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여섯 번째, 합격을 한다. 참 쉽죠? 당신은 이제 합격을 해서 연수원을 가서 동기들과 매일매일 술을 마시고 놀면 돼요. 그러다가 어영부영 뭐 연수원이 끝나면 사원증도 받고 임명장도 받아서 집에 간 다음에 며칠 또 쉬고 이제 근무지로 가면 됩니다. 이제 당신은 공기업 사원이 되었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공기업에 들어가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근데 공기업이 들어가기 이렇게 간단해졌어요. 그러니까 엔씨에스만 공부하세요. 뭐 기사 자격증을 솔직히 따도 그만이고 안 따도 그만인 게, 뭐 기사 자격증을 요구하지 않는 곳도 많고, 기사 자격증이 없어도 내가 전공 필기 시험을 잘 준비할 수 있다 싶으면 굳이 안 따도 돼요. 그냥 가점용이니까. 뭐 물론 기사 자격증 요구하면은 그곳은 못 가겠죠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기타 의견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